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자신의 소속팀 RCD 마요르카와의 불화설이 이번 주 들어 갑자기 쏟아지고 있고 다시금 엄청난 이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는데, 이강인 선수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마요르카 1티어 기자가 다시 한번 상황을 업데이트하면서 이강인 선수에게 관심이 있는 구단에 대해서 정리를 했고, 무려 프리미어리그의 빅6 구단이 이강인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으며 마요르카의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이 이강인 선수의 바이아웃 조항 금액에 대해 사실이 아닌 인터뷰를 남겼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최근 이적설에 대한 문제가 시끌벅적합니다. 이강인 선수는 최근 마요르카에서의 뛰어난 활약을 바탕으로 스페인 국내외 유럽의 많은 클럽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고, 지금까지 이적설이 나온 구단의 개수만 세어봐도 7개에서 8개 구단이 이강인 선수와 계속해서 연관이 되고 있는데요. 이강인 선수로서는 워낙에 좋은 기회들이 자신에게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야망을 가진 선수로서 기회를 잡고 싶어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지만, 마요르카에서는 감독부터 풋볼 디렉터까지 마요르카 고위 계층에서 아예 이강인 선수의 이적 자체를 원천봉쇄 차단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어제 전해드린 소식에 의하면 이강인 선수에 대한 공식 제안이 없었다면서 이강인 선수를 속이면서까지 어떻게든 무리를 해서라도 이강인 선수를 잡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 마요르카로 넘어올 당시 계약 내용에 포함되어 있었던 이적 허용 조항이 실현되지 않자 이강인 선수는 크게 분노했고 지금의 상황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현재 이강인 선수와 마요르카의 관계는 그야말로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연일 복잡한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복잡한 상황에 빠져있는 이강인 선수의 상황에 대해서 마요르카 관련 1티어 기자로 손꼽히는 기자인 후안미 산체스에 의하면 이강인 선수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관심은 물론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클럽들의 관심도 받고 있다는 소식을 자신의 SNS 상에서 팬들에게 공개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강인에게 가장 관심이 많은 라리가 팀이다. 그리고 덧붙이자면 마요르카는 이미 이강인의 영입을 요청하는 구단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부터 공식적인 제안을 받았다. 그들은 우리는 1월에 이강인과 계약하기를 원한다고 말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협상을 위해 협상 테이블에 앉고 싶어하지만 마요르카는 여름까지 이강인에 대한 이적 협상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이강인은 1월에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알고 마요르카의 풋볼 디렉터인 파블로 오르텔스가 자신의 이적에 대한 협상을 시작하길 원한다. 그리고 이강인의 영입을 노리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팀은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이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톱팀이다 라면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강인 선수의 영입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고 마요르카와 협상하길 원하지만 마요르카에서 이를 거부하고 있으며, 프리미어리그 구단 중에서 이강인 선수를 노리는 팀으로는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이 아닌 그 이상의 톱클래스 팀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후안미 산체스 기자는 자신이 설명했던 톱팀이 프리미어리그 빅6 구단에 해당하는 팀이냐는 질문에 대해 맞다라고 답변을 내놓았기 때문에 그동안 이강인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이적설이 나섰던 뉴캐슬 유나이티드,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 울버햄튼 원더러스, 아스톤빌라 외에도 이강인 선수를 노리는 팀이 아스날, 맨유, 첼시, 맨시티, 토트넘, 리버풀 중에 한 팀이 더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의 추가적인 인터뷰 내용에 의해 밝혀진 이강인 선수가 바이아웃 조항이 1700만 유로, 한화 약 230억 원 수준의 금액이 아닌 실제로는 3천만 유로, 한화 약 400억 원의 수준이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에게 그러한 금액을 지를 팀은 없을 것이라는 인터뷰 내용에 대해서도 후안미 산체스 기자는 이강인 선수의 바이아웃 조항 금액이 3천만 유로가 아니라는 답변을 내놓았는데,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마요르카에서는 이강인 선수와 관련된 내용 중 또 하나를 거짓으로 답변을 내놓은 셈이 됩니다. 결국 이강인 선수의 바이아웃 조항 금액은 기존에 알려진 1700만 유로가 맞을 확률이 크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강인 선수에 대한 바이아웃 조항 금액인 230억 원 규모는 이강인 선수를 실제로 노리는 빅6 팀들에게는 충분히 지를 수 있는 소액의 금액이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계속해서 이적에 대한 자신의 의지를 가져간다면 프리미어리그 B클럽 이적도 실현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야, 이강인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이적이 성사된 부분이 전혀 없긴 하지만 지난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팀에서 주전 경쟁에서 밀려날 정도로 힘들었던 시기를 보냈던 선수가 어느덧 B클럽 이적설까지 나오는 선수로 성장했는데요. 과연 이러한 시끄러운 상황 속에서 오늘 밤에 펼쳐질 카디스와의 경기에서 이강인 선수가 출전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